김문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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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부터는 시간싸움입니다. 매일 매일 1%씩 올려야 됩니다. 이재명이는 매일 매일 내려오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어느 조사에서는 오차범위 안에 들어갔습니다. 이길 수 있죠? 매일매일 우리는 전투적으로 해야 됩니다. 김문수 후보 전투적으로 살아왔죠? 뜨겁게 살아왔죠? 우리도 뜨겁게 싸워야죠? 제가 유세를 다니다 보면은 제가 2번 2번 그러는데 차 타고 가면서 유리창 내려놓고는 막 뭐라는 사람이 있어요. 전 같았으면 아이고 좀 이럴 텐데 이제는 끝까지 이러면 자기도 일하다가 그냥 유리창 올리고 가버려요. 또 유세 다니다 보면 길에 지나가면서 제가 2번 그러는데 이분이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이재명 안 되죠? 이재명 안 되죠? 이재명 안 되죠? 아이고 그래 가버려요.